겁이 없어야 돼요. 저에게 춤의 길은 정말 막연했고 그래서 정말 제 하고 싶은 대로 했어요. 가고 싶은 대로 가니까 지금 제가 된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댄서 아이키입니다. 진짜 딱 한 가지 관심사 그리고 딱 한 가지 열정을 주신 것 같아요. 그게 춤이었고 저를 표현할 때가 제일 제가 재미있어 하고 흥미있어 하는 거를 어릴 때부터 느꼈는데 지금 그 꿈이 변치 않고 지금까지 이루어진 것 같아요. 나는 댄서여야 했구나. 그거를 오늘도 느끼고 왔습니다. 이제 아이키라는 댄서로서 봤을 때 한 3번 정도 바뀌는 이 댄서에 변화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첫 번째는 이제 라틴이라는 춤을 처음 접했을 때의 아이키, 물론 그땐 이름도 아이키가 아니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결혼한 강혜인, 뭔가 엄마로서의 새로운 삶을 맞이하면서도 그 한편에 놓지 않으려고 했던 저의 꿈, 그게 이제 계속 춤이었고요. 현재는 정말 댄서 아이키, 아이키라는 댄서명으로 활동을 하면서 세 번째 또 즐거운 꿈을 이뤄가고 있습니다. 댄스 스포츠를 선수 생활까지 할 정도로 정말 열심히 한 적이 있거든요. 내가 좋아서 시작을 했는데 항상 결과가 뭔가 저를 판단하게끔 만드는 그런 상황에서 제가 춤이 싫어질 뻔한 적이 있었어요. 너무 잘해야 하나? 근데 나는 잘한다고 하는데 왜 안 되지? 그게 너무 싫었어요. 왜 나는 꼭 1등이어야 되지? 근데 왜 나는 1등이 안 되지? 열심히 했는데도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 그때 정말 좌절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아, 나 진짜 춤을 좀 즐기고 싶다. 그렇게 느끼면서 숏폼을 했죠. 그때는 정말 아, 나 즐기고 싶어. 그리고 틀려도 돼. 완벽하지 않아도 되고 1분 30초를 꽉 채울 필요가 없이 진짜 나는 15초만 즐길 수 있어. 약간 그런 걸로 이 춤에 또 새로운 군것질 같은 거를 좀 찾았던 것 같아요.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갑니다. 알려주는 대로 가서 잘 드시는 분들도 있고 그 길로 가지 않아서 더 잘 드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정말 그 길에 대해서 몰랐던 사람이고요. 그래서 더 새로운 도전에 대해서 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오히려 내가 그 길과 방향성을 잘 알고 있던 사람이라면 글로 가야 하는데 이렇게 샛길로 새면 되게 불안해할 것 같고 지름길을 알면 더 빨리 가려고 노력을 했을 거예요, 사실은. 근데 저에게 춤의 그 길은 정말 막연했고 그래서 정말 제 하고 싶은 대로 했어요. 가고 싶은 대로 가니까 지금 제가 된 것 같아요. 겁이 없어야 돼요. 확실한 건. 세계대회 나갔을 때는 정말 영어도 못하고 할 줄 아는 건 춤밖에 없는데 그냥 정말 들이댄 거죠. 완전 들이대러 갔고 오히려 그럴수록 생각을 비웠어요. 숏폼 같은 경우도 내 영상을 보고 누군가는 비웃겠지? 아니 뭐 이렇게 쉬운 춤을 뭐 이렇게 멋있다고 올리는 거야? 보통은 다 잘하는 거 위주로 올리기 마련인데 저는 그거에 대한 겁을 좀 없앴어요. 남들이 날 평가하고 나를 과소평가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걱정과 겁, 그런 두려움을 좀 내려놨죠. 훅 친구들이랑도 최근에 얘기했던 게 뭐냐면 다양한 공연을 보고 다양한 아티스트들 춤뿐만 아니라 음악하는 뮤지컬 이런 거를 보면서 정말 많이 배우자. 저도 사실 제가 되게 좀 틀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고 되게 다양한 시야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그게 매년 깨져요. 매년 계속 이 틀에서 나가야지 하는데 또, 와, 또 계속 막 열리는 거예요. 어떤 뮤지션이 멋진 콘서트를 하는데 정말 음악을 하는 모습만 봐도 또 영감을 얻어요. 그래서 예술은 결국 저는 진짜 다 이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고 많이 보고 많이 느껴라. 네, 그거를 항상 저희 친구들이랑도 얘기하고 있어요. 우선 되게 좀 국한되고 싶진 않아요. 어디 하나의 무대와 영상과 사람이 같이 어우러지는 그런 쇼를 한번 하고 싶어요. 음악은 귀로만 들어도 되잖아요. 근데 이 춤이라는 거는 보지 않으면 이게 소통이 안 돼서 그 긴 시간을 좀 집중하게 만들어야겠다. 춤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청춘은 진짜 제 멋대로, 내 멋대로, 그게 저는 청춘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멋대로 주세요.